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7월 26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다들 평안하셨는지요? 저는 지금 한국에서 IMB 미션 서밋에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100여 년 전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시작된 한국에서의 전도와 개척의 역사로 인해서 한국의 교회가 개척되고 또 부흥이 일어나고 이제는 교회들이 힘있게 서서 한국의 선교사를 보냈던 미국 선교단체의 총재와 함께 만나 앞으로 세계 선교를 어떻게 이루어가며 함께 동역할 것인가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논하는 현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역사 속에서 정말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전에는 죄에 잡혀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동역자로 함께 기도하며 섬겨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말씀을 같이 읽고 또 묵상해 가면서 우리의 길을 잘 분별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하루 다시 한번 잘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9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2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아멘. 자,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게 애곡하는 것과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무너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때는 전쟁에 패하여 곳곳에서 곡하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고 말하면서 이 망해져가는 나라를 기억하면서 통곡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통곡하는 것을 대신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가 다른 길로 갈 때, 자녀가 하나님을 떠나 죄에서 방황할 때, 자녀가 쓰러질 때 누가 가장 마음이 아플까요? 부모의 마음이 가장 아프겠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아픈 것입니다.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들으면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떠날 때 통곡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21절, 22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말로가 굉장히 처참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또 관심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자랑은 세상이 되어버렸고 자기 자신이 또 자랑의 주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23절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은 한때 솔로몬의 지혜로 인해서 지혜로운 통치를 누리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한때 전쟁에 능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한때 부한 나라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자랑의 대상이 되었겠죠. 이스라엘은 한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나라였지만 하나님이 없는 이들의 삶은 결국 소멸하는 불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자랑함은 스스로 교만해지는 것이고 결국 스스로를 태워 망하게 하는 자랑으로 끝을 맺을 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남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밖에 없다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거기에 구원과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 1장 7절에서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인생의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게 되면 우리도 언제든지 이스라엘처럼 되는 것은 여러분 시간 문제인 것이죠. 호세아서 6장 3절에서 선지자 호세아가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타락해가고 망해가는 이스라엘에게 예레미야 선지자 또한 호세아 선지자 모두 다 하나님을 아는 자리로, 하나님을 깊이 알고자 하는 자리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경외하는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간절한 외침을 오늘을 사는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품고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지자가 외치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리로 돌아가면 우리가 오늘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하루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자 하고 있어요. 이 생활에 진지하고 거룩한 패턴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감이 내 삶의 기쁨이요, 내 삶의 감사의 조건이요, 내 삶의 자랑의 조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자랑하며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그분이 하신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고 또 찬송하고 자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된 날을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열어가면서 어떤 하나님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마음껏 감사하며 자랑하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복된 하루를 다시 한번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또 저희들에게 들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해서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최대의 축복이며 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나의 자랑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